아따, 내가 낫다니까. 아니, 내가 만든 거라고.
내가 낫지, 뭔 소리야. 애는 내가 낳지. 너무 이쁘지, 우리 딸.
부모님의 사랑은 물론 손님들의 관심까지 한몸에 받는 농부가 있습니다. 다육식물을 키우는 스물세 살 수빈 씨입니다.
딱 이럴 때가 가장 좋아요. 날씨 좋은데 바람 선선히 불고 물 주면서 애들이 예쁠 때 직업 만족도 최상입니다. 보석 같지 않아요? 아, 근데 진짜 예쁘다. <gasps> 어머, 예뻐가지고 이거 어떻게 팔아?
어디 보자. 네가 하려고?
네, 제가 할게요.
아이, 뭐 무거운데 네가 하려고 그러냐.
무거운 게 제가 하죠. 으짜.
다육식물을 위해서라면 뭐든 함께하는 부녀.
재밌죠? 같이 하니까. 아빠, 좋죠?
뭐가? 아, 아, 그 얘기였어.
좋죠? 아, 귀를 막 닦아불어?
아, 정말 너무 좋아. 와.
그죠? 이게 저도 좋아요. 응. 뭔 냄새가? 뭔 탄내가? 뭘 태웠나?
요란하게 울리는 경보 소리와 뿌연 연기로 가득 찬 집안. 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요?
미치겠네. 아! 아빠,
왜 또, 뭐 문제 있어?
집에 저거 어떻게 꺼요?
아, 연기 혹시 뭐, 야, 뭐, 뭐.
이거 괜찮은지 정말 걱정인데요? 수빈 씨네 이야기 계속 들어볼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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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내가 껐어, 내가 껐어.
야, 얘 뭐 해놓은 거야?
불을 올려놨나 봐, 누가.
엄마가 빼놨구만.
어딘가에 불이 붙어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 서둘러 집으로 들어갑니다. 다급한 마음에 집에 들어갔다가 연기만 잔뜩 마신 수빈 씨. 아이고, 얼마나 독한지 기침이 멈추질 않네요.
우와. 연기가 사라져야 될 것 같은데, 저거. 나가줘. 나가야 될 것 같아.
불이 난 곳이 없다는 걸 확인하고서야 집을 나섭니다.
아이고. 아, 이게, 꼭 일 년에 한두 번 이러네.
공방에 있다가 뒤늦게 상황을 알게 된 수빈 씨의 언니.
아니, 엄마가 그 먹던 거 불 올려놓고 까먹어가지고.
어, 많이 빠졌어, 그래도. 그래도 한 반쯤 빠진 것 같아.
아, 그래요?
음, 많이 빠졌어. 이제, 이제 뭐 사물이 보이네. 들어가 보니까.
아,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 큰일 날 뻔했네.
다 해, 다 해. 정신이 없어요. 없을 수 있 바쁘니까.
벌락이 욕먹겠다, 야, 이따가. 괜찮아, 괜찮아, 진짜. 쫓겨나는 거 아니야?
아, 괜찮아.
미쳤어.
아, 불 안 났으니까.
냄비를, 냄비를 두 개나 태워먹고 또.
이게.
아, 어, 어떻게, 어떻게.
아, 괜찮아, 괜찮아, 엄마.
미쳤어, 미쳤어.
수빈 씨가 빨리 발견한 덕분에 다행히 큰 사고로 번지지는 않았습니다.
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
원매. 아이고. 뚜껑이 다 녹아붙네. 열지 말어야.
어, 유독한데 너무?
어, 열지 말어. 무슨 냄새 이게?
어, 유독하다 진짜.
왜 열었어?
어떡하냐? 미안해.
열지 말랬지?
어떡해?
제정신이 아니여. 웬일이여.
괜찮아, 엄마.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엄마 나이에 다 그럴 수 있는 거야. 아무 걱정 하지 마. 괜찮아.
고마워 고마워 우리 딸.
괜찮아.
정말 얼마나 놀랐겠어요. 위로해줄 막내딸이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아 진짜 미치겠어 진짜. 아 왜 그러는 거야 진짜.
가족들의 위로에도 좀처럼 마음이 풀리지 않는 엄마. 일 핑계로 수빈 씨네 재배동에 들렀습니다.
어머, 당선 꽃핀 거 너무 예쁘다. 다육이도 은근히 꽃이 진짜 예뻐.
예뻐.
너무 예뻐.
응. 뭐
그 작은 뉴진스도 빼봅시다, 우리.
작은 거?
네, 사이즈가 두 개잖아. 조금 더 어려요.
아 그러네.
응.
생겼는데. 어
엄마 무릎 아프게 뭘 들지 말고 다듬기만 해보러.
알겠어요.
옮기는 건 제가 할게요.
그래요.
응.
딸내미 꼴 정도면 누가 치워.
아우, 젊은 게 좋은 거요. 체력 회복이 좀 빠른 게 괜찮아요. 암치롱 말고 엄마 그것만 하셔.
판매동으로 보낼 신상품과 인기 상품들을 고르고 손질하는 작업. 혼자 해도 되지만 자책하고 있을 엄마가 걱정돼 일을 도와달라 부탁한 건데요.
난리 났어 아주. 어머 얘야. 어떡하면 좋니 너. 아이고 난리 났네 아주 지저분해서. 어주마. 아이고 세상 웬일이야 이게.
생각이 많을 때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최고. 다육식물 손질을 하며 놀란 마음도 진정시킵니다. 이게 수빈 씨네 가족의 마음 회복 방법이라네요.
자, 어머니 커피가 왔어요.
아 고마워 딸. 잘 먹을게.
시원하고 달달한 커피가 왔어요.
고마워요. 음 역시 우리 딸 커피 최고요. 너무 맛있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까워서 시집 못 보내겠어.
시집 못 가죠. 엄마 아빠가 못 보내시지. 엄마 아빠 붙어서 옆에 붙어서 딱 살아야지.
아우, 말을 어쩜 저리도 예쁘게 할까요? 수빈 씨 덕분에 엄마의 마음도 조금은 진정됐겠죠.
밥을 국밥 주문해가지고 갖고 오자고.
어 좋지.
수정아!
아빠 돼지 머리 오빠?
아니 그 담백한 거.
담배 관계 어디 있대?
그러니까 머리고 오빠.
아 그러냐?
그냥 나는 어쨌든 뼈에 잡고 그리고
응, 알겠어요.
그럼 너희들은 뭐 먹을래?
그게 무난해.
너 뭐 먹을 거야?
저렇게 하나씩 시키면 될 것 같은데. 피디님 거 따로 하나.
어, 그렇지.
뼈, 한, 뼈 하나 또.
뼈 하나, 돼지 하나.
그렇지 대신.
아까부터 할머니 있을 때부터 내가 계속 돼지라 그러던데 나한테? 내가 다 들었어.
저 부녀는 하루 종일 저래요? 네. 더 해요, 평소에는.
아이고. 아휴, 교육을 바꿔.
응.
교육을 받고 있어.
네. 그래도 계셔가지고 한 대 안 맞고 그냥 다행히. <laughs>
그렇게 말하면 제가 평소 아빠 때린 줄 알겠어요.
다시 가는 거야, 교육?
아빠도 참. 산책 갔다 올까요?
아니 아니 아니야.
둘이? 응? 응? 아싸, 아까.
아까 아, 아카시아.
감사해요, 아버지. 마트도 갔다 와도 되죠?
숙주 사야겠다.
진짜 감사해요. 너무 좋아.
제가 그 하도 많이 해갖고 거기가 찐득찐득해요. 하도 발라가지고. <laughs>
집에서 밥을 해먹기는 무리인 상태. 놀라고 속상했을 아내도 달래주고 애쓰는 딸들도 챙길 겸 오늘 점심은 아카! 그러니까 아빠 카드로 사주신다네요.
어, 맛있는 냄새 여기서부터 나. 뭐야? 배고픈가 봐. 맛있는 냄새 뭐야?
어, 진짜 많이 나.
뭐야? 안녕하세요.
손님 엄청 많네요.
어, 여기 저희 동네 맛집.
아, 다 돼 있어요. 고기도 잘 들어가고 밥하고 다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배도 고프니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맛있겠다.
오늘 점심 장소는 분위기 있는 이 층 카페로 결정.
음. 음, 음.
맛있어?
음.
머릿고기.
음.
이 집은 이게 진짜 맛있어.
아, 우리 그 봉지에다 넣어요.
주말에는 워낙 바빠 아침밥도 건너뛸 때가 많다는데요. 그러니 배가 얼마나 고팠을까요?
또 건강하게 삽시다.
수빈아, 시래기 줄까?
음, 맛나네.
음.
시래기.
음, 맛있지?
음, 맞아.
<laughs> 밥 든 거 봐.
탐스럽게 먹어야지.
<laughs>
고기 들어온다는 거.
음.
엄마 깜짝이야. 오빠예요. 어, 오빠!
수빈 씨네는 삼남매인데요. 첫째인 오빠는 지금 인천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요즘 바빠서 내려오지 못하는 대신 영상통화로 안부를 전하고 있다네요.
아이고, 아들 고생이 많어.
아니, 너 촌놈같이 안 보인다 이제.
원래야, 걔가.
오빠 진짜 하얗다. 나도 도시 가서 한 이 년 살까? 나도 좀 하얘지고 싶은데.
충분히 하얘.
아니야, 더 하얘지. 저 오빠 창백해, 창백해.
근데 오빠 생기가 하나도 없어. 아, 피곤해서 그래.
그래.
아, 할 땀이 많이 없으니까.
어떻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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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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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해라.
오빠 뭐라는 거야?
잘못 말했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잠깐만 줘봐. 내가 뭘 늙어, 오빠. 무슨 소리야? 내 오빠보다 일곱 살이나 어린데. 나 안 늙었어.
아들 출근 잘해.
응? 오빠 진짜 하얘졌다.
아이고, 참.
원래 서울 사람이야, 정인이는.
얘 서울에서 태어났잖아.
서울 종로, 종로 사람이야.
아니, 서울에서 태어난 나면 그게 서울 사람이래요.
맞아.
그렇지.
난 여수 사람이네, 그럼?
나 먹고 살아.
그렇지. 먹고 살아.
사투리를 저렇게 허벌나게 쓰는데 서울 사람이라고.
장난기 많은 자매 덕분에 한바탕 웃으며 오늘 있었던 일들을 털어냅니다. 다음 날 이른 아침,
나 가요이?
빨리 가.
응, 나 바빠.
어.
아, 요게 이십 리터 말통인데 어깨에 메고, 근데 동이 하우스가 크잖아요. 그래서 한 번에 못해요. 한 여덟 번에서 한 동 하는데 여덟 번? 어, 아니면 열두 번? 이 정도 된단 말이에요. 두 동 다 하고 나잖아요. 아, 알아 누워요. 오늘은 살짝만 하겠어요.
다육식물을 잘 키우려면 영양제부터 예방약까지 챙길 것들이 많은데요. 이건 역시 수빈 씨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잿빛 곰팡이 예방 작업인데요. 일 년에 총 네 번에서 여섯 번 정도 하는 작업. 한 번 할 때 칠 일 간격으로 약을 쳐야 곰팡이 예방이 돼서 할 일이 많습니다.
하자 하고 이제 섞어줍니다. 원래 막대기로 하면 되는데 전 이게 더 좋더라고요. 잘 섞이는 기분이야. 이렇게 약간 운동하는 느낌으로다가 흐짜! 어우, 좋아요. 이 정도면 다 섞인 것 같아요. 새로운 친구들한테 다양한 각도에서 쳐줘야 합니다. 위에서만 하면 어디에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그래도 약을 쳐놓으면 마음이 한결 편해요. 뭔가 그래도 해놨으니까 조금 낫겠지 하는 그런 느낌? 아, 근데 이게 와, 씨. 왼쪽 팔이 진짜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이거, 이거 하는 게 이게 압이 세면 쓸수록 진짜 좀 팔이 많이 아파서, 아, 웨딩드레스 입을 때 한쪽 팔만 두꺼울 것 같아. 큰일 났어요.
편한 방법이 없는 것도 아닌데 굳이 수동으로 하는 이유는 다육식물의 상태를 자세히 살피기 위해서라는데요. 이런 노력이 있어 귀농 사 년 차에 이천 종이 넘는 다육식물을 키워낸 것이 아닐까요? 그날 오후
뭔 일이냐? 여기까지 횡차하시고? 잘 안 오잖아.
내가 택배를 다 포장했는데 나랑 유튜브 영상 촬영 좀.
뭔 일이야? 아, 뇌물이구나. 그래서 저 멀리까지 왔구나.
뇌물이지.
원래 잘 안 오잖아.
어, 숨차. 너무 멀어.
그지?
빵도 가져왔는데.
잘했어. 어, 어, 들어와라 일단.
어, 해...
뭘 들고 왔으니까 일단 입장을 시켜줄게.
고마워.
어머. 음, 그렇지, 그렇지. 다 가면 돼요.
빨리 하자.
어머, 좋은 일꾼이 왔어요. 조금 비실하지만 기뻐요. 어, 그렇게 깊이 안 넣어도 돼. 나, 많지가 않으니까.
무시하다고?
그거 들 수 있겠냐? 내가 들게.
아이, 들 수 있지!
어? 들 수 있는 거 맞아?
어우, 야, 가볍다.
아니, 아니요. 그거 아직 안 가요.
아, 장난 아니네. 어? 뭘 줬니?
아니, 원래 흙은 그래.
주말에 손님들이 많이 왔다 가서 판매동이 휑한 상태. 새로운 품종을 포함해 납품할 다육식물들이 많은데요. 언니도 왔겠다. 이참에 도움을 받습니다.
날씨 좋네. 날씨가 좋아.
아우, 뭐 네가 들어 엄마 들으면 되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유, 딸들이 있는데 무단디 엄마가 들어요.
그렇게 무릎도 안 좋은데.
젊고 창창한 딸내미들이 있는데. 헐, 쭈쭈쭈쭈. 네, 어머니?
수빈아, 요 요거 이름 적어놔.
어떤가요, 어머니?
요거 도.
노블레드요, 어머니? <laughs> 엄청 많죠, 이름이. 파는 사람도 헷갈릴만 합니다.
겉모습만 봐서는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 많아서 구분하기 힘든 다육식물. 그래서 이름표는 필수인데요. 이름표 작성은 수빈 씨의 몫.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붙여줍니다. 장난만 치는 것 같지만 이럴 때는 누구보다 꼼꼼한데요.
야, 거기다 바로 하지 말고 물 할 때 항상 저쪽에다 먼저 한 다음에 그걸 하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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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그 정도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자, 그러면 포장을 해드리자. 그거하고 그거하고 요거하고
네.
백 점 만점에 잘했으니까 오십 점.
포장해. 뭐?
백 점 만점의 뜻을 모르세요?
점 만점에 천이백 점.
백 점에 만점인데 잘했는데 왜 오십 점을 주셔? 절반이잖아요.
내 기준이 워낙 높아서 그래. 근데 이거 언제 거였어?
옛날 거. 한 삼 년 전 건가?
아주 옛날 거지? 하, 그러면 또 심각해지는데?
그러니까 아빠한테 내가 이제 에스오에스를 한 거지. 내가 이게 딱 결정할 문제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아, 그리고 이거, 이것도 아빠.
아, 이게 목, 목대니까 이게 너무 오래된 목대인데?
이거 노블레드.
뭐, 뭐. 그거 네가 다 결정해서 오지 왜 나한테 갖고 와 그러냐?
아니, 그러니까 아빠랑 나랑 같이 결정한 기준치가 있는데, 그러니까 기준치가 있는데 그 기준치보다 사이즈가 더 훨씬 머리가 두 개에서 한 개를 그걸 팔았는데 지금 이거 머리 네 개짜리잖아요.
전에, 전에 이거 결정하지 않았었어? 어.
그러니까 조정이 필요하지 않나 싶어서 내려온 거지.
옛날 것은 그 이게 들어온 가격이 달라서
춥어. 괜찮아?
그지.
어, 만약에 원가 이하 개념이 된다 그러면 팔지 마.
그러지.
그치? 아, 나 결정하기 어려운데.
아, 결정장애가 와버렸어?
어.
그래, 그래, 내가 하지 뭐. 내가 해. 내가 씩씩하게 그냥 해볼게.
그러고 그렇게 하고 너 오늘 뭐 찍어야 되냐?
분갈이요.
음. 야, 너 빨리 해라. 어?
어, 얼른 찍어, 얼른 해 넘어가기 전에.
야, 우리 빨리 찍어.
도자기를 굽는 수빈 씨 언니도 개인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다육식물 분갈이하는 방법을 알려주면서 자연스럽게 도자기 화분을 홍보하려고 합니다.
한 십오 분 내로 끊어.
나보고 지금 다섯 개를 십오 분 안에 쓰기로 하는 거지? 아니, 최대한 빨리 해볼게.
그렇지. 자, 바로 갈게.
응? 자, 사실 저희가 지금 시간이 굉장히 촉박합니다. 화분은 제가 엔딩으로 또 예쁘게 보여드릴 테니까 바로 진행해 볼까요?
네, 그 친구 아주 예쁜데요?
제가 이 친구가 이름이 굉장히 독특하고 상당히 저 같은 이름이에요.
아, 혹시 이름이 어떤 건지?
이 친구 이름이 라라.
아, 네? <laughs> 요 이름 작명하신 분이 굉장히 이제 흥이 많으신 분인가 봐요.
어, 그러니까 상당히 신이 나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요런 거 보면은 뭔가 엄청 탐스러운 포도 보는 느낌? 먹어보고 싶은 그런 느낌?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먹으면 맛은 없을 거예요.
그게 아쉬워요, 다육이는.
그렇죠.
어머나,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닌데 꼭 준비해 놓은 것처럼 말도 잘하는데요.
아, 그렇죠.
사실 수빈 씨는 아버지와 함께 개인 방송을 하고 있어서 좀 더 수월합니다.
다육이 넣으니까 분 디자인이 매력이 확 살아요.
확 살죠? 아, 이 옷이 날개다. 다육이도 확 예뻐지네요. 자, 요렇게 해서 순식간에 랄라 몇 분이었죠?
네. 어, 어, 되셨나요? 네, 순식간에. 어, 삼 분 정도 걸렸습니다.
아, 나이스예요. 다음 친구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매가 손발을 맞추니 진행도 속전속결. 순식간에 소개할 화분에 다육식물 심기가 끝났습니다. 어우, 수빈 씨 손이 진짜 빠르네요.
그렇죠, 이거야.
어디 봐요. 어, 음, 제 눈엔 예쁜데 이제 저기 자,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있지. 자, 정면이지, 여기가.
네, 네,
여기가 정면이지. 정면이야.
정면.
자, 그러면 식물들, 식물 얼굴 봐봐. 두 개 있지.
네.
여기 있어, 없어?
없어요.
여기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네.
요 식물이 뒤로 가면 돼, 안 돼? 또 한 가지. 요, 또 하나.
아빠.
요,
근데 그러면 다 잘못 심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다.
아니야, 보니까 요건 괜찮아. <laughs> 이거 괜찮고, 요것도, 요것도 봐보면은, 엄밀히 보면 각도가 이렇게 꺾어져 있어. 뒤로 가 있어.
아, 엄밀히 보면.
그지? 약간 뒤로 갔잖아, 이게. 그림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거, 어어어.
다음에 분갈이 할 때는 음, 각도기를 들고 와가지고 그렇게 할게요.
아니, 그래서 이제, 어, 이제,
다육식물에 관해서는 작은 것 하나도 그냥 넘기지 못하는 수빈 씨의 아빠. 자연스레 참견이 많아지는데요.
땡.
그냥 잘 심었어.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하트 내려가면서 했네. <laughs> 그래서.
고생했어, 고생했어.
나 말해놓고 되게 막 좀 떨고 있어.
어, 왜 그랬어?
조심하세요, 아빠. 카메라가 다 사라진 순간을
근데 엄청 잘 심었는데.
아, 제가 언제 뭘
조심하셔야지.
우리 막내 너무 잘 심는데 말이야.
그런다고 아빠도 참. 어, 왜 그래요, 진짜. 너무 좋잖아요, 이런 거.
그래, 야.
어우, 예쁘다.
아빠 으슥한데 가지 마세요, 으슥한데.
그래야 제가. <laughs>
피디님 꼭 같이 다니시고요. 네, 조심하셔. 자.
아버지 나한테 잘하셔야겠다.
어.
피디님만 졸졸 따라다녀.
그래, 그래야지.
아이고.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어 잔소리 아닌 잔소리는 했지만 아무래도 마음에 걸리는 모양인데요. 이럴 때 수빈 씨의 마음을 풀어줄 방법이 있다네요.
고기 살까?
오늘은 아빠 카드로 장 보는 거야.
아싸!
장보러 간다는 소식에 좋아하는 수빈 씨네 자매. 차로 십 분 거리의 마트로 나섭니다.
그럼 상추, 깻잎, 고기, 요구르트.
요구르트 뭐야? 내 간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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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필수, 필수만 사.
음료수,
필수.
마늘 있나?
저것은 지, 지 돈 안 산다고 한 번 나가면은 다 살라고
마늘?
아이스크림, 과자.
그래.
같이 일은 하지만 동업 관계다 보니 생활비 역시 각자 알아서 쓰고 있는데요. 그러니 아빠가 장을 봐준다는 말이 수빈 씨에게 더 반가운 겁니다.
우와, 아니 한국에서 바나나를 왜 만드는?
일단, 일단 사야 될 거 먼저 사자.
어, 상추, 깻잎.
상추 담고, 수빈 상추 담아. 상추 담고, 나
우선 고기를 먹을 때 필요한 재료부터 고르는 부녀. 하나하나 신중하게 고릅니다. 그 사이 수빈 씨는 언니가 맡긴 일을 착실히 하고 있는데요.
맞추는 이게 어, 맞추는
야,
나 상추야?
이거, 이게 조금 샀어?
일단 찍었으니까 그건 꺼내.
그래, 요거 사.
저는 상추를 안 먹어서 제가 상추 한 장도 안 먹을게요.
그럼 요걸로 해. 그럼 그만해.
<laughs>
<laughs> 너 좀 조금 담긴 했네.
혹시 집에 있을 수도 있어.
그려, 그려.
아, 그래, 그래, 그래.
그 남은 것도 있을 거야. 놔두면 뭐 시들기나 하지 뭐. 뭐 사야 되지 또?
고기, 고기. 요거, 요거.
야쿠르트. 아니요, 맛있는 게 있어요.
아니, 더 맛있는 게 있어요.
이게 더 맛있어요.
이건 라이트잖아요.
응, 난 라이트한 거 별로야.
<laughs> 그러니까 라이트.
삼겹살하고 목살하고 갈까?
네, 그래요.
고기를 좋아하는 수빈 씨를 위해 넉넉히 사는데요. 부녀가 함께 장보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맛 간식.
우리 그 수비
그, 깜짝아, 이 새끼야.
별일 없었는데 <laughs> 뭐였어요?
아, 얘네들 집 걸 왜, 왜 내가 사야 돼?
지갑을 안 갖고 오긴 했어.
지갑을 안 갖고 왔어.
야,
아빠가 사주면 감사하긴 할 텐데.
알았어. 그럼 조금만 사, 조금만.
빨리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간식도 잔뜩 사야지. <laughs> 너무 빨리 뛰었네.
자, 우리 내일 먹을 거.
까르.
배추. 이 정도면 되겠어. 그리고 팽이버섯. 오, 당근 진짜 귀엽다.
아빠가 딸기 사주신대.
아, 진짜?
아니, 그, 네 사주는 게 아니고, 내가 먹는다고.
사서 같이 먹으신대.
아니, 내가 먹는다.
아싸, 딸기. 딸기가 제일 좋아.
수빈 씨의 애교에 녹아 결국 오늘도 아빠 지갑이 열리네요.
네요.
이건 우리 집.
음, 내 돈, 내 돈이긴 한데.
이것도 우리 집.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음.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매의 집에 가지고 갈 것까지 넉넉히 사들고 돌아갑니다.
인자 구우셔? 고기를 구우십니까?
소금을
흐블하게 맛있게 아버지.
이렇게 꼭 이렇게 해야 돼요.
오메 팔꿈치 다 뿌리겠네. 소금 원래 목장갑 끼고 안 뿌린대요. <laughs> 목장갑 시꺼먼디?
목살이니까 그러지 마.
삼겹살도 있었는데?
저녁 준비를 하면서도 부녀 사이의 장난이 멈출 줄 모르네요. 저녁 준비는 수빈 씨의 아빠가 직접 나섰습니다.
아, 이게, 이게, 이거만큼은 제가 다육이보다 더 잘합니다.
고기 굽는 일만큼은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맡기지 않는다는데요. 수빈 씨 아빠표 삼겹살 구이만 궁금해집니다.
참기름을 넣어야 돼요.
네.
엄마 표 된장이 최고지.
어.
청양고추도 넣어주세요.
싫어.
넣어요. 맛있잖아.
청양은 싫어요.
진짜 맛있다.
음.
진짜.
자, 자.
짠! 엄마도. 아, 짠!
오늘도 오늘 고생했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와.
이거지.
와, 진짜 맛있다.
메뉴는 고기구이 하나뿐이지만 김치 종류만 세 가지. 묵은지부터 김장김치, 깍두기까지 다양합니다.
음, 깍두기 먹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먹어야 돼? 이렇게.
음, 깍두기 아니 여기다 놓고 먹어.
음!
깍두기 가운데나.
뭐야?
왜?
너무 맛있다.
깍두기 너무 맛있어요.
음, 뭐야?
깍두기 아유 또 다 먹어야겠네.
음, 어머.
야, 니들 야, 더 이상 갖고 가지 마, 깍두기.
또.
내 사랑이 이게 이거 다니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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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내 사랑이 엄마예요?
어머머, 나의 사랑은 딸내미인데 왜 그래요?
내가 이렇게, 응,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아, 저예요?
내가 사랑하는 딸내미.
각도를 잘 봐.
음, 나네, 나네. 완전 나네.
이쪽인데, 이쪽인데? 난데,
음, 나야.
아니,
난데?
아니, 나잖아.
야,
완전 나네.
이렇게 이런 시간에 사랑 참 좋은데 시간이 없네.
맞아. 그래도 너 설렌다 그랬잖아.
뭐?
봄, 봄이 오니까 손님이 오고, 손님이
응.
아, 나는
오니까 어쨌든 장사가 잘
너무 바빠.
너무 좋아.
되잖아요. 그게 너무 신난대요.
체질이네, 체질.
음, 잘 됐다 얘. 나 놀러 다니고 싶다 얘.
그러면 되겠다.
음, 진짜.
부모님을 돕고 싶어 귀농을 결심했던 수빈 씨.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지난 사 년간 누구보다 열심히 했던 겁니다.
딱 한번 해가지고 그냥.
건강하게 우리 삽시다.
자, 우리 돼지를 위해서.
아빠.
아빠? 돼지.
그냥 돼지잖아요.
왜 그랬어요?
그냥 앞으로, 앞으로 돼지라는 얘기 절대 하면 안 돼.
그럼.
지금 다 하는 것 같은데?
자, 자, 빨리 알았어요. 빨리 대봐요. 자, 우리 건강하게 삽시다.
자, 행복하자.
수빈 씨의 농사 원동력은 바로 함께하는 가족입니다.
뭐 물어보잖아.
응, 어떤 거?
아가씨 이리 들고 와봐요.
응. 자리 어디?
오늘도 수빈 씨의 하루는 바쁘게 돌아가는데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경북군.
구미요?
네, 구독자예요. <laughs> 나 키가 조그말 줄 알았는데 엄청 크시네.
감사합니다. 키 크다고요? 네. 너무 감사해요. 저 그런 말 처음 들어요.
언니 얘는 뭐예요 이름이?
그거 알사탕이요.
얘가 뭔가요 이름이?
아, 그거 수빙이에요.
요게 나은가?
숯은 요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요게 더 나은가?
요걸로.
수빈 키워놓으니까 이쁘더라고.
있어도 예쁘면 또 사시는 거죠? <laughs>
귀농 사 년 차. 이제 수빈 씨를 보고 찾아오는 손님들이 생길 정도인데요. 다육식물 하나만 보고 열심히 달려왔던 지난 시간. 그 노력의 빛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네요.
아이들 체험하는 것도 사실 체험 시설을 만들어서 하고 싶어요. 물론 요새 아이들이 점점 없어지는 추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들이 식물 만지고 이러면서 조금 데리고 가서 또 키우고 이러면서 하는 걸 조금 알려주고 싶고 이런 게 또 재미가 있다라는 것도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그런 것은 좀 해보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궁극적으로는 움직이지 않고 덜 움직이고 많이 벌기. <laughs>
어디든 웃음꽃 피우게 하는 스물셋의 젊은 농부 수빈 씨. 그 꿈들 꼭 이루길 응원할게요.
아, 내 걸 그냥 지금 갖다가 그냥 다 심어본 거구나? 이모 거 개용수에 드릴게.
응? 내 거랑 하면 말 안 할 거라겠어.
그게 도둑질을 한 거죠. 제가 주인이 없을 때 문 따고 들어가서 <laughs> 가져오신 거죠.
아니 사실 뭐 지돈이 지돈이고 지돈이 내 돈이고 뭐, 뭐 등등 그러지 뭐.
그러지 않지. 이게 별개지 우리는. <laughs> 너 아빠 카드 쓰는 거 보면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나는 딸이잖아.